기사 비평, 요즘 학부모들 너무 멍청하다. 어린이집 교사, 우천시가 지역인 줄 알더라 토로. 파이낸셜 뉴스, 한국일보, 동아일보에서 비슷한 기사가 올라왔다. 요즘 학부모들이 문장을 이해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내용이다. 심지어 멍청하다고까지 했다. 사례를 보니 관공서나 예전에 배웠다는 사람이 쓰던 우리말에 한문을 섞은 문장이다. 권위를 강조하거나 지식을 자랑하려는 것이다. 예전에는 학교에서 한문을 가르쳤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 그러니 무식하다고 비난하고 한탄하기 전에 알기 쉬운 표현으로 바꾸어야 한다. 국한문 혼용 시대에 딱딱하고 오해할 수 있는 표현 방식에서 벗어나야 한다. 출입구를 나들목으로 바꾸고 출구는 나가는 곳으로 바꾸는 식이다. 기사의 사례를 살펴보자. 무엇 무엇을 금합니다 라는 표현을 무엇 무엇을 하면 제일 좋다고 알아듣는다고 지적했다. 금을 보석으로 오해한다면 멍청하다고 비난할 일이 아니라 금지라고 오해하지 않도록 써야 할 것이다. 우천시에 어디 어디로 장소 변경을 보고 우천시가 어디냐고 묻는다고 한탄하지 마라. 비가 오면 어디 어디로 장소 변경이라고 바꾸면 되지 않는가? 무엇 무엇 해도 되지만 하지 않는 것을 권장한다고 했더니 해도 되냐, 하면 안 되냐는 문의가 왔다고 지적할 일인가? 무엇 무엇 해도 되지만을 빼면 그런 문의를 받지 않을 것 아닌가? 너덜트란 회사가 직원 채용 공고에서 모집 인원을 영 명으로 올려 항의를 받았다고 한다. 구인구직 인터넷 공고를 보면 지금도 영 또는 영영으로 모집 인원 수를 올리는 곳이 있다. 구인 회사가 몇 명을 모집하는지 정확하게 밝히는 것이 옳다. 영 명이라면 한 명이 될 수도 아홉 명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고 영영 명이라면 열 명에서 아흔아홉 명까지 될 수 있다는 말인데 너무하지 않은가? 구직자를 우롱하는 처사라고 생각한다. 조병영 한양대 국어교육과 교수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해 소개한 일화는 국어교육과 교수가 한 말이라 더욱 충격적이다. 심심한 사과를 그렇게 성의 없이 사과해도 되느냐고 해서 싸움이 됐단다. 굳이 사과에 깊을 심이란 한자를 써야 했을까? 깊이 사과드립니다라고 했으면 될 것을. 중식 제공을 보고 왜 중식을 제공하냐? 우리 아이는 한식을 제공해달라 했다고 한다. 점심 제공이란 말을 쓰면 격이 떨어지는가? 교과서는 도서관에 사서 선생님께 반납하세요를 보고 교과서를 사서 반납하는 일이 벌어졌다는데 이런 일이 있었을까? 지나치게 부풀린 건 아닌가 싶다. 관공서나 학교, 유치원의 문턱이 점점 낮아지는 세상이다.
사람들에게 알량한 한자 지식 자랑하던 시대도 지났다. 못 알아듣는다고 지적하고 비난하고 한탄하지 마라. 잘 알아듣고 이해하고 공감하도록 써라. 그래야 욕먹지 않는 세상이다. 그래야 존경받는 세상이다.